구독, 좋아요.
예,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안 누르신 분 있으면 깜빡하셨으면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김문, 김민수 최고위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조금 나오신 지 조금 됐네요.
아유, 그러게 한, 한 달 만에 나오는 건가요? 삼 주 만에, 삼 주 만에?
아, 삼 주, 삼 주 정도.
네네네. 아유, 자주 뵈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예.
<laughs>
자, 이, 이 문제부터 한번 여쭤볼게요. 지난번에 이제, 어, 황교안 전 총리께서 조은석 특검팀에 의해서 체포되고 압수수색도 당하고, 어, 법원에 이제 구속영장 청구가 됐는데 결국 구속영장이 기각이 됐어요. 그런데 이 체포될 당시에 국민의힘의 규탄대회를 국회 안에서 했는데 장동혁 대표가 이 황교안에 대해서 우리가 황교안이다 이런 연설을 했는데 문제는 이제 그에 대해서도 논평을 했습니다. 우리가 전선을 쳐야 된다. 우리가 황교안이라는 전선을 쳐야 된다. 이렇게 논평도 한 적이 있는데 그 후에 문제는 당내 내부에서 그 문제에 대해서 자꾸 시비를 걸고 일부에서는 보수로 스스로 보수라고 자칭하는 그렇게 치장한 일종의 변절자들이 자꾸 장동혁, 장동혁 대표를 공격하는 양상이 계속되는 것 같아요.
민주당이 공격하는 건 너무나 당연해요.
예.
민주당은 뭐라든 공격할 거니까 일부터 백까지 공격할 거고 A부터 Z까지 공격할 거니 민주당의 공격은 얼마든지 상관이 없다.
예, 네.
예, 충분히 예상하는 바이다. 음. 근데 이게 보수를 지지하고 지금 민주당 이재명 정권과 맞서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만약에 이 장동혁 대표의 워딩 자체를 비판했다라고 하면 전 이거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음.
어, 왜냐하면 이게 문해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 내가 황교안이다를 이해 못할 수가 있습니까?
음.
<clears throat> 이건 문해력이 있는 사람이면 이해 못할 수가 없는 내용이었다.
음.
왜냐하면 해당 일에 황교안 대표가 체포가 되었고요. 그죠?
그렇죠.
네. 그리고 그 상황에서 당연히 지금 여기에서 민주당의 지금 폭거라든지 민주당의 일방적인 정치 보복이라든지 그리고 민주당의 과도한 수사, 불법적인 지금 여러 행태들의 이런 정치 폭력에 대해서 당연히 규탄하면서 어, 우리가 황교안이다, 내가 황교안이다라는 말 충분히 할 수 있죠. 근데 이것을 지금 내부적으로 비판함으로 인해서 이걸 정치적으로 공격의 빌미를 되레 민주당한테 줬다라고 하면 이게 과연 지금 보수 진영의 사람이 맞는지 전 의심을 합니다.
그렇죠. 음.
예를 들어서 만약에 해당 일에 추경호 대표가 체포가 되었다라고 하면 내가 추경호라고 외쳤을 거고요.
음.
여기에 만약에 앵커님이 체포되었다라고 하면 내가 허현준이라고 외쳐야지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지금 여기 범보수 진영에서 누구 한 명도 단 한 명의 국민이라고 할지라도 민주당 이재명에 의해서 지금 이재명 정권에 의해서 부당한 수사나 체포당하는 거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그 의미를 내부적으로 공격을 하고 내부적으로 이걸 어떻게든 장동혁 대표의 워딩을 가지고 흠집을 내보겠다. 이거 결국에는 보수 분열이잖아요. 이거 가장 원하는 사람 누굴까요?
음.
민주당과 이재명이 가장 원할 거 아닙니까? 그럼 이재명과 민주당이나 언론들이 이 워딩 자체에 대해서 비판을 하려는 목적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먼저 내부에서 불 지펴줘 버렸잖아요.
음.
그럼 하루 종일 그게 워딩, 그 워딩 자체가 뉴스가, 뉴스거리가 돼버리는 겁니다.
음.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우리 당 내에서 이런 워딩이 나가고 지금 당대표의 발언에, 발언마다 꼬투리를 잡고 지금 이 비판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거 저희가 좀 심하게 말해서 이거 지금 보수가 아니다, 이건.
음. 음.
이건 지금 민주당과 이재명의 편, 편, 편에 서서 지금 싸우는 것과 똑같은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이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이 시청자분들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런 분들을 봤을 때 이분들에게 저는 지탄을 좀 보내기 바랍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 지지자들이 이런 분들에게 제발 좀 똑바로 해라. 니네들 공격 방향이 어디에 있냐.
음.
니네들 총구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는 것인지를 비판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은 어, 그분들의 에스엔에스, 그분들의 페이스북 가보면 다들 칭찬하는 사람들만 들어와 있거든요.
음. 예. 예, 예.
네, 그럼 그 사람들 잘했다고 또 칭찬하는 글들만 봐요, 그 사람들이.
음.
근데 또 그 사람들 대다수가 또 댓글도 막혀 있어요. 써지지도 않아요. 네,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이 사람들에게 당신들이 지금 무슨 행위를 하고 있는지 알려줘야 이 사람들도 자각을 하게 될 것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데 황교안 전 대표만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아닙니다.
어, 네.
어, 전광훈 목사가 지금 서부지법 사태 문제로 소환 조사를 지금 어, 받고 있는데, 자, 이게 이제 민간 인사들에게 가해지는 탄압이 계속 이어지, 본격적으로 이어질 것 같아요. 서부지법 사태는 시발점이고 시작이고, 아, 예상했던 것처럼 십일월부터 본격적으로 이게 시작될 거라는 예상이 이미 나왔었는데, 어, 민간 인사들에게 가해진 탄압, 어, 이번 황교안 전 대표는 시작이고 전광훈 목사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는데 어떻게 어, 예상을 하고 이 문제 보고 계세요?
이 문제를 지금 사실 비단 지금뿐만이 아니라 지금 터지고 나서가 아니라 우리들은 지금 이런 일이 생길 거라는 거를 대통령 탄핵 전부터 짐작해오지 않았습니까?
예.
여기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당하게 된다라고 하면 정치 보복이 시작될 것이고 정치 보복이 시작된다라고 하면 전방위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음.
그리고 문재인 당시에 우리가 천여 명 정도가 수사를 당하고 이백 명 정도가 체포를 당하고 네, 그리고 다섯 명이 자살하는 상황이 발생했는데 이것 이상의 상황이 발생할 것이라는 것을 우리들은 계속 얘기를 해왔어요.
예.
미리 이런 것들을 짐작해 왔었는데 이게 현실화되고 있는 것이다.
음, 음. 음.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보수에서 어, 이재명이나 민주당 정권과 맞서 싸울 수 있는 사람들로부터 시작해서 이 주변들을 압박함으로 인해서 이 목소리를 못 내게 하고자 하는 거 아닙니까?
음.
예를 들어서 지금 정당 현수막조차도 지금 제재를 가하려고 하고 있고 얼마 전에 보면 지금 자기 건물에다가 이 어떻게 보면 지금 보수를 응원하고 그리고 민주당 이재명 정권을 비판하는 현수막을 붙인 분 같은 경우도 지금 체포를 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음.
자, 이런 경우들 같은 경우가 결국에는 지금 대한민국 안에 있는 표현의 자유라든지 양심의 자유라든지 언론의 자유라든지 모든 것을 지금 이 자유를 억압하겠다라는 것인데 이 수사의 범위는 굉장히 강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또 국민의힘에서 실제로 한 열 분 정도가 체포를 당하거나 압수수색 당하거나 지금 구속을 당해 있는 상태예요.
음.
국민의힘 의원들도.
음.
자, 근데 이 부분은 대래 또 많은 사람들이 몰라요, 잘.
음.
야, 지금 국민의힘에 누가 체포당했다더라, 누가 구속당했다더라, 누가 지금 수사받고 있다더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보수 지지자분들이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다. 자, 국민의힘 내부 역시도 지금 굉장히 탄압을 받고 억압을 받는 중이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어, 그래서 지금 이게 누가 되었든 간에 누가 누구한테 이러한 정치적 억압이 오더라도 다 같이 목소리를 내어줘야, 예를 들어서 어, 저 사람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목소리를 내줘야지, 저 사람은 싫어하는 사람이니까 목소리를 안 내야지 하면 이게 전방위적으로 더 넓어진다.
음. 음.
이게 내가 지지하는 사람이건 지지하지 않는 사람이건 내가 좀 싫어하는 사람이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건 할 것 없이 이러한 억압을 받게 된다라고 하면 다 같이 목소리를 내줘야 이것에 대한 경종을 울릴 수 있게 될 것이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정치 탄압, 민간 탄압, 뭐 민간 사찰까지도 막 하는 상황이고 공무원 사찰도 하는 상황이니까 이거에 대해서 일부 보수를 자칭하는 인사들 또 일부 국민의힘 내부에서 자꾸 그런 분들 흠집을 내서 아, 저 사람은 좀 이런 게 문제, 저런, 저런 게 뭡니까? 해서 자꾸 흠집을 내서 오히려 전선을 내부를 흐트러지게 하는, 대적 전선을 흐트러지게 하는, 그건 실제로는 이재명 정권을 도와주는, 집권 여당을 도와주는 그런 행적으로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아주 어, 우리 김민수 최고위원께서 직격을 해주셨네요. 자, 관세협상 문제 관련해서 좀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한미 당국이 조인트 팩트 시트를 공개를 했는데 뭐 안보 문제를 빼고 제가 이제 관세 협상 결과에 대해서만 좀 몇 가지 간단간단하게 여쭤보겠는데, 일단 총평을 한다면 어떻게 총평을 하시겠어요?
총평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것이 지금 실제로 실체가 없는 팩트 시트다. 그러니까 굴종 시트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백지 시트이자 굴종 시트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음, 굴종 시트. 네.
그래서 이게 사실은 굉장히 국민들이 혼란을 느낄 수 있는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팩트 시트라고 하는 것이 일종의 정상회담에 대한 요약 설명문입니다.
네. 그리고 설명 자료죠, 그냥.
네, 그냥 설명 자료예요. 그러니까 이건 어떠한 법적 구속력도 없습니다.
네. 네.
법적 구속력도 없기 때문에 이것은 지금 합의가 이루어진 상태가 아니라고 보는 것이 정확합니다.
음.
네, 그리고 여기에서 정상회담 설명서, 방금 말씀드렸던 설명서이기 때문에 이건 협정이 아니다. 이 말은 뭐냐면 양국이 이것을 지킬 의무가 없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음.
그리고 이게 또 이제 합의 단계로 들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럼 합의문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이게 합의문이라든지 엠오유의 형태를 띈다라고 했을 때도 이 역시도 법적 구속력까지 갖는 것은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 이것이 일단 어떠한 협정문이나 조약 단계로 들어가야 되는데 당연히 국회 비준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단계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국회 비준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음.
근데 지금 이게 그 우리 나라 지금 여기 뭐 그 이재명 정권 같은 경우는 이거 구, 굳이 비준이 필요 없다 라고 하는 형태이고 지금 이걸 어떻게든 간에 국민들에게 안 알렸으면 싶은 거예요.
음.
이 조항조항들이 가지고 있는 함의를 국민들이 알지 않기를 원하는 겁니다.
음.
이유가 뭘까라고 보면 지금 국민들이 정상회담 결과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거든요.
예, 네.
어, 그러니까 지금 지지율이 조금이라도 이재명에 대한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음.
음. 야, 이재명이 이거 팩트시트 뭐 나왔는데 막 쭉 장황하게 설명하는데 보니까 잘했나 보다. 그래도 관세협상 잘했나 본데, 야, 핵추진 잠수함도 뭔가 달성했나 본데?
음.
라고 생각하니까 지금 이게 올라가는 거잖아요.
음.
방금 말씀드렸지만 팩트시트라고 하는 것은 설명문에 지나지 않는다. 이것은 음. 지금 양국이 지킬 의무조차도 없다라는 거예요.
음.
네, 그러면 여기에서는 지금 어떠한 합의를 이룬 것도 아니고 합의 문서도 아니고 엠오유, 하물며 엠오유 단계도 못 들어간 것이라는 게 정확한 말이, 음. 정확한 설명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게 일반적으로 보면은 핵추진 잠수함뿐만이 아니라 지금 여러 가지 경제 상황에 대해서 지금 팩트시트에서 나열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쭉 한번 읽어주면 이거 국민들께서 이해하겠습니까?
예. 음.
이거 경제 전문가, 통상 전문가여야지 한번 듣고 야, 이거 대충 무슨 소린지라도 아는 거예요.
음.
근데 이걸 약간만 포장시켜버리면 국민들은 아, 잘 됐구나, 이재명이 일 잘하네 이러고 끝나버리는 겁니다.
음. 예.
그럼 이거 지지율 올라가겠죠. 근데 이거에 대한 분석들을 제대로 정확하게 아무도 하지 않더라는 겁니다.
음.
이거를 제가 지난주 토요일 날 어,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가지면서 이 팩트시트 조목조목 좀 분석을 해드렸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많이 아직 공유가 되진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여기에 들어가서 좀 내용을 보시면은 어떠한 문제점들이 있는지 그래도 좀 구체적으로 제가 설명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그, 네, 네, 네.
예, 그러면 제가 몇 가지를 문제 보니까 그걸 좀 보조적으로 설명을 해 주시죠. 제, 제가 느끼기에는 우선 이 이재명 정권이 이 관세협상 관련 팩트시트 중에 결정적으로 많은 부분을 속이는 게 첫째는 일본과 비교하면서 마치 일본은 오천오백억 달러에 대한 대미 투자를 합의를 했고 우리는 이천억 달러를 마치 투자하는 것처럼 속이는 이런 것이 상당히 이제 아주 여론전을 상당히 그런 방식으로 하고 있다는 게 좀 여러 가지로 눈에 거슬리고요. 두 번째는 팩트시트 안에 현금 투자가 이천억 달러는 맞는데 그것을 불이행할 경우에 관세를 더 높일 수 있다는 부분이 들어가 있다는 것은 상당한 향후에 이제 외환위기까지 발생시키는 리스크가 이미 담재돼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비관세 완화 장벽 부분도 있고 어, 투자 대미 투자 분야에 관해서 실질적으로 누가 결정하느냐 여러 문제가 있는데 어떤 부분을 좀 중요한 포인트로 지금 보고 계십니까?
제일 중요한 부분은 지금 이게 그 외환 주권을 잃었다는 데 저는 있다라고 보거든요.
예.
그러니까 외환 주권을 잃었다.
음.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가 어, 현금 이천억 불을 투자한다는 건 역시도 우리 외환 보유고에 분명한 충격을 줍니다.
음.
네, 그리고 이게 지금 그 민주당이나 이재명 정권이 지금 자랑하는 건 이거예요. 야, 우리 일본보다는 적게 하잖아. 이거 일본하고 우리나라하고 총생산 규모, 경제 규모가 달라요. 일단 첫 번째.
예.
그 두 번째는 뭐냐면 일 년에 이백억 불 이상은 투자 안 하기로 했어.
음.
이백억 불 이상은 요구 안 하기로 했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이게 통상 외교 문서의 이 해석 원칙상으로 보면요. 이게 최소 의무 규정이에요.
음.
이건 최소 의무 규정으로 해석해야 맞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이백억 불까지는 투자해야 돼로 해석해야지 맞는 겁니다.
음.
네, 맞죠.
네.
자, 그러면 이백억 불까지는 무조건 투자해야 돼가 대로 해석하는 것이 이거는 통상 해석 규석 규칙 원칙상 이게 맞는 해석이라고 봐야 되는데 여기에 지금 단서 조항이 붙었어요. 뭐죠? 외화를 매입하지 않는 방식으로.
음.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사람들이 볼 때 무슨 말인지 몰라요. 어, 그럼 외화 매입하지 않는 방식, 그래 좋은 방식이네라고 하는 거예요.
음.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이 통화를 미국이 요구하면 사십오 일 내에 이백억 달러를 투자해야 되거든요.
음.
근데 지금 이 투자하는 방식, 외화를 공급하는 방식, 수급하는 방식에도 제한이 걸려 있다라는 겁니다. 음. 그럼 이거에 대해서도 뭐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한다라고 하면 어, 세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째는 속도의 제한이거든요.
예.
시장에서 달러 매입을 최후의 수단으로 쓰게 만든 거예요.
음.
매화, 외화에 매입을 하지 않는 방식으로.
음.
자, 그럼 이게 최후의 수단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한국은행이 개입할 수 있는 속도를 상당히 늦추게 되는 겁니다.
음.
자, 그렇게 되었을 때는 이게 이 공간이 발생하겠죠. 이 공간에 환투기 세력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발생한다. 이거 첫 번째 문제가 되겠죠.
음. 예.
두 번째는 달러 매입이 아니라고 하면은 다른 방식으로라도 달러를 조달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지금 이 달러 조달 방식이 가능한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느냐?
그렇죠.
달러 표시의 국채, 외평채를 발행하는 방식. 네, 그리고 해외에서 공공기관에서 차입하는 방식. 음. 그리고 수출기업에 달러 선매입하는 방식. 그리고 국부펀드, 해외자산 매각 후에 송금 등의 방식이 이루어질 것인데 음. 이것은 지금 채권 발행을 많이 한다, 외평채 발행을 많이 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금리와 스프레드 폭등기에 우리가 조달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 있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달러를 굉장히 더 비싼 돈을 주고 우리들이 확보해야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게 미국의 지금 요구 조건, 팩트시트에만 담긴 것들을 우리가 확인한다라고 했었을 때는 우리가 최악의 시기에 가장 비싼 방식으로 달러를 조달하게 될지도 모른다라는 리스크가 또 존재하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최소 의무 규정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백억 불. 자, 그러면 이게 우리나라가 외환 이 조달의 규모조차도 사실은 조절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음. 미국이 우리가 이백억 불 좀 이하로 하면은 얘네가 조정하게 돼, 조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검토할 수 있다.
음.
검토는 약속이 아니거든요. 검토는 의무가 아닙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가 이백억 불까지는 투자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음.
그럼 지금 실제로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선 우리들이 만약에 외환 보유고에 지장이 생기면 이거 제이의 아이엠에프 올 수 있다라고들 하는 거 아닙니까?
음.
그럼 이 부분을 해지하기 위해서는 방법까지 저희들이 계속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지금 달러 스왑이 가능해야 된다는 겁니다. 음. 그럼 한미, 한미, 한미 달러 스왑이 가능해야지 <laughs> 이러한 리스크들이 해결된다는 거예요. 지금 예를 들어서 중국 위안화 스왑을 했다라고 자랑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위안화 같은 위안화 스왑 같은 경우는 이게 어떻게 보면은 통상의 약간 보조적 역할이에요.
음.
무역의 보조적 역할을 할 수 있는데 달러와 같은 신뢰를 가지고 있지 않는 거예요.
그렇죠.
이건 지금 달러 수급 문제에 대한 리스크 헤지 용도로 위안화가 사용될 수가 없습니다.
음.
네, 그러면 이거는 지금 명확하게 지금 이와 같은 조건들을 달성하면서도 우리나라의 지금 이 외환 보유고에 대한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는 무조건 달러 스왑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 팩트시트엔 담기지 않았지만 아까도 팩트시트는 설명서에 불과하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음.
그럼 여기에서 합의의 과정이 있을 거잖아요. 이 과정에서 달러 스왑 끌어내라는 겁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 민주당 발목 잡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민주당이 잘 못했으면 좋겠지만은 이것만큼은 아니라고 제가 몇 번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예를 들어서 지금 이 관세 협상이 잘못됐을 경우엔 우리나라에 심각한 영향을 장기적으로 미치게 되고 국민들의 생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게 되기 때문에 우리 국민의힘이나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이 협상은 잘 되길 바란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우리가 돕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정부나 여야 협의체를 구성하라고도 우리들이 제안을 했었잖아요.
음.
지금 자기네들이 거절한 거 아닙니까? 우리들이 도울 방법이 있다면 우리 국민의힘도 돕겠다는 거예요.
음.
왜? 국익과 국민의 삶과 연관이 돼 있으니까.
음.
그럼 이거는 지금 협의, 합의문을 도출하기 전에 달러 스왑에 대한 부분들을 분명히 강하게 요청해야 된다.
음.
네. 그리고 아까처럼 외화를 매입하는 방식을 배제한다. 이걸 추수, 추후 순위로 늦춘다. 이런 용어 굳이 들어갈 필요가 있나요?
음.
없다라는 겁니다. 왜 우리가 지금 우리들이 외화를 공급받는 이것을 지금 수급해야 되는 방식조차도 제동을 걸어놨느냐.
음.
예를 들어서 여기에도 분명히 리스크가 있습니다. 외화를 매입하는 방식도 리스크가 있습니다만은 여기를 막아둘 필요는 없는 것이다. 열어둬야 되는 것이고 달러 스왑을 이끌어내야지 지금 우리 경제에 타격을 덜 주면서 연간 이백억 달러를 투자해낼 수 있다라는 말씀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설명할 게 너무 많아요.
자, 핵심적인, 예.
설명할 게 너무 많은데 사실 네.
예. 이와 주권과 관련된 핵심적인 문제, 그에 따라서 사실 외화를 어, 스와프를 통해서 확인함으로써 유해, 확보함으로써 어, 외환 위기 이런 걸 막을 것을 왜 차단했는지 그 부분까지 좀 짚어주셨네요.
음.
마지막 부분 좀 어, 다루, 다루, 다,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자, 이재명 정권의 지금 상상을 초월하는 행동 중에 하나가 공무원 지금 칠십오만 전수조사하는 거잖아요. 비상계엄 관여 이력을 조사하겠다는 것인데 이 공무원 조사, 아, 이게 뭐 적폐청산 우리가 겪어본 바가 있는데 그것보다도 지금 몇 배 아주 악질적으로 지금 진행되는 것 같은데 지금 어떻게 평가를 하세요?
악질도 이런 악질이 없죠. 이거는 지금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예.
예를 들어서 여기에 많은 애국 시민분들 한번 그냥 생각해 보세요. 음. 내 남편이, 내 아내가 휴대폰 식결치 좀 볼게.
음.
휴대폰 제출해봐. 혹은 내 남자친구가, 내 여자친구가 너 못 믿겠어.
음.
휴대폰 좀 줘봐. 내 식결치만 딱 볼게.
음.
하면 이게 나랑 가장 가까운 아내라도 남편이라도 내 남자친구, 여자친구라도 분노하고 화내고 싸울 일이고 심하면 이거 헤어질 결심하지 않겠습니까?
음. 그렇죠. 아니, 내 핸드폰을 왜 네가 봐?
예.
이렇게 되는 건 진짜 당연하죠.
그러니까 이거는 심하면 이건 헤어질 결심까지 할 일이다. 이건 충분하게.
네.
그러면 지금 이게 국가가 공무원들한테 니네들 자율적으로 휴대폰 내봐. 어, 자율적으로 휴대폰 내는 사람들은 우리가 우리 편이구나 할 거고, 지금 자율적으로 내지 않는 사람들은 니네들 인사에도 문제가 있을 거고, 그리고 니네들 억압할 거고, 그리고 니네들 수사까지도 할 수 있어?
음.
라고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것은.
음.
이건 지금 더 이상 지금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이거 사상 검증하겠다는 거예요, 사실은.
음.
사상 검증하겠다는 겁니다.
예.
자, 이 휴대폰을 제출하게 되는 순간에 진짜로 여러분들이 나눴던 작은 농담 한마디, 가족들과 친구들과 했던 모든 사생활, 모든 기록들이 다 일로 넘어가지 않겠습니까?
예.
이것 자체가 지금 수많은 대한민국 칠십오만 공무원의 발목을 잡게 될 것이다. 국가나 국민이 아니라 이재명 정권의 청, 정권을 위해서 충성하는, 충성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어낼 것이라는 겁니다.
음.
자, 그래서 제가 이거를 왜 공무원 노조, 노조들이, 공무원들이 일어서지 않느냐. 이거 일어서야죠.
음.
이건 지금 분노하고 일어서야 맞는 거예요.
음.
여기에서 지금 침묵하기 시작하면요, 여기 대한민국 더 이상 자유민주주의 국가 아닌 겁니다.
아니, 공무원 노조는 공무원 권익을 위해서 싸워야 할 집단인데 공무원의 심각한 인권 침해를 비롯해서 일상의 사생활까지도 모두 특정 국가 정부에게 그것을 다 사실은 공개해야 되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 공무원 노조가 싸우지 않는다고요?
네. 이상하죠.
네.
그러니까 지금요, 이거 보세요. 대한민국의 그 많은 인권단체 어디 갔습니까?
음.
대한민국의 그 많은 시민단체는 다 어디로 갔어요?
음.
어떻게 이렇게 이재명 정부 들어와선 찍소리도 한번 못하고 조용합니까?
공무원 사찰하는 건데?
네, 그러니까요.
네.
지금 이게 만약에 보수 정권이었으면 벌써 열백 번 더 뒤집어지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죠.
만약에 이때 목소리를 내지 못하면, 아, 이들이 노조를 위한, 공무원을 위한 노조가 아니었구나.
음.
이거 근로자를 위한 노조가 아니었구나. 이거 시민을 위한 시민단체가 아니었구나를 방증하는 겁니다. 음. 이 사람들이 지금 여야 정치색에 맞춰서 움직이는 음. 민주당 이중대, 삼중대들이었구나.
음.
이 사람들이 외치는 시민은 시민이 아니구나. 이 사람들이 외치는 근로자, 근로자가 아니구나. 이 사람들이 외치는 정의는 정의가 아니구나.
음.
하는 것들을 국민들께서 명확하게 인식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 정도 상황에서도 일어서지 않는 노조, 이 정도 상황에서도 소리 한번 내지 않는 시민단체, 이것은 시민을 위한 단체도 그리고 노, 이 근로자나 공무원을 위한 단체도 아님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들이 일어서지 않는다라고 하면 정말로 여기 공무원분들 뭉쳐서 일어나셔야 됩니다.
예. 음.
그리고 제가 몇 차례 말씀드리고 있는데 국민의힘이 칠십오만 공무원들과 함께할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대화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
어, 국민의힘에도 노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노크를 해주시면 여러분들과 같이 목소리 내서 싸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예. 아, 오늘 이 부에 김민수 최고위원 모시고 우리가 황교안이다, 그것의 의미, 그리고 한미 관세협상, 이 팩트시트에서 나온 한미 관세협상 부분에 대한 핵심적인 문제, 공무원 지금 전수조사, 사실은 공무원 사찰 전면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이 상황 좀 짚어봤습니다. 김민수 최고위원께서 오늘 좀 중요한 회의가 있어서 좀 짧게 진행했습니다. 김민수 최고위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마지막에 예 인사드려야죠.
네. 어, 그리고, 네, 감사합니다. 아까 제가 팩트시트 부분 뭐 시간이 짧아서 그 다 설명은 못 드렸는데 이 부분을 지금 좌파 세력들이 굉장한 성과로 계속 포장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지금 우리들이 이 팩트시트에 담긴 숨은 함정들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음.
어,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제가 토요일 날 이 팩트시트에 대해서 좀 분석했던 내용들이 케이비에스나 SBS, 엠비씨에서도 생방송을 해서 그 자료들이 남아 있으니까요.
네.
어, 그 부분들 여러분들께서 한 이삼십 분, 삼십 분 정도 되는데 그 부분들 꼭 한번 확인해 주셔서 아, 이러한 리스크가 지금 대한민국에 존재하는구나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김민수 최고위원 조금 넉넉할 때 다시 모시는 걸로 하고 오늘은 짧게 어, 이렇게 인사를 하겠습니다. 김민수 최고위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